오늘 오전 부산 신항 인근 해상에서 2,400톤급 모래 운반선이 침몰했습니다. 당시 타고 있던 선원 12명은 다행히 모두 구조됐는데요. 무사히 구조되기까지 그 긴박했던 순간을 부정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2,400톤급 모래 운반선이 기울어져 바다 아래로 가라앉고 있습니다. 높은 파도 탓에 빠르게 침몰하는 운반선 난간엔 선원들이 구조를 기다린 채 매달려 있습니다. 급박했던 순간 구명조끼를 입은 선원 4명이 필사적으로 구명정을 펼치고 동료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옮겨 태웁니다.
이제 선원들과 이제 라이프 자켓 입히고 이제 대기하고 있었어요. 구명 때문에 투하하고 뛰어내리라 해가지고 그래 뛰어내렸어요.
그 사이 출동한 해경 경비정에 선원 모두가 안전하게 구조됩니다. 구조 요청에서 실제 구조까지 걸린 시간은 30분. 사고 선박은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모래를 채취하던 중 해상 날씨가 좋지 않아 부산항으로 돌아오던 중이었습니다.
기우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 기울기에 따라서 침몰이 예상된다고 판단, 전원 구명조끼 착용 지시하였고 구명벌 투하를 승선원들에게 지시하여.
해경은 사고 선박의 선장과 선원을 대상으로 정확한 침몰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.